안녕하세요. 편의점 이십사 시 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븐일레븐의 가맹 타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포털에서 세븐일레븐을 검색해 주시고 세븐일레븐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창업 안내, 창업 가이드를 클릭하시면 가맹 타입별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세븐일레븐의 가맹 타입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메인 페이지는 전체 보기로 해서 모든 타입, 총 여섯 가지 타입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지에스나 씨유와 마찬가지로 경영주, 점주가 임차하는 경우와 세븐일레븐 본사가 임차하는 경우 두 가지 경우로 나뉘어집니다. 경영주가 임차하는 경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경영주가 임차하는 타입은 A 타입, A 플러스 타입, 기본 투자형 세 가지로 나뉘어지고요. 이 타입은 모두 점포 임차권을 경영주가 직접 건물주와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됩니다. 계약 기간은 A와 A 플러스 타입은 오 년이고요. 기본 투자형은 오 년, 칠 년, 십 년 중에 하나를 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경영주 수익을 살펴보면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할 경우에 A 타입은 육십오 퍼센트에서 물결 표시가 있죠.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점포마다 계약 조건을 다르게 계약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A 플러스 타입은 최대 칠십삼 퍼센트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기본 투자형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십사 시 미영업을 했을 때도 A 타입은 마찬가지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점포마다 다르게 계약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A 플러스 타입은 육십팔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기본 투자형은 칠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프랜차이즈 가입비는 지에스나 씨유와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칠백칠십만 원의 가맹 가입비가 들어가고요. 상품 보증금 천사백만 원, 소모품 준비금 백만 원, 인테리어는 A와 A 플러스 타입은 본사에서 무상 지원을 하게 되고요. 기본 투자형은 경영주가 직접 투자하게 됩니다. 집기 및 전산 장비는 모든 타입 동일하게 본사에서 무상 지원을 하고요. 그래서 합계를 살펴보면 A와 A 플러스 타입은 가맹 가입비인 이천이백칠십만 원 플러스 점포 임대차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기본 투자형은 이천이백칠십만 원에 플러스 인테리어 비용 플러스 점포, 점포 임대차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A와 A 플러스와 다른 점은 인테리어를 경영주가 직접 하기 때문에 인테리어 비용이 투자금에 들어간다는 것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을 했을 경우에 운영 지원금은 A 타입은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A 플러스와 기본 투자형은 미지원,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푸드 폐기는 모든 타입 동일하게 이십 퍼센트 폐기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신규 오픈점의 경우는 추가 지원이 있다고 합니다. 자, 기타를 보면 각종 장려금, 발주 장려금, 뭐 상품이 미입고가 되거나 미출 오출 났을 때 결품 보상금 등이 있고요. 상온 또는 냉장식품의 폐기 지원금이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영업 지원금을 살펴보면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할 경우에 A와 A 플러스 기본 투자형 모두 오백만 원, 영업지원금이 지원이 되고요. 이십사 시간 미영업일 경우 A, A 플러스 기본 투자형 모두 사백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이 영업지원금이라고 하는 것은 편의점을 신규 점포를 오픈했을 때 최저 보증제도라고 해서 지에스 가맹 타입을 소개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예상 일매출보다 너무 매출이 안 나와서 점주의 정산금이 너무 작을 경우 이 지금 설정된 금액 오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만큼 본사에서 맞춰준다는 얘기가 됩니다. 담보 설정은 모두 똑같이 오천만 원이 설정이 되고요. 자, 그래서 밑에 주석이 달려 있습니다. 가맹계약 체결 전에 경영주와 회사가 협의에 따라서 이익 배분율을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은 이익 배분율이 최대 얼마까지 정해져 있지만 점포의 특성이나 그 각각의 점포마다 본사와 어떻게 합의하냐에 따라서 이익 배분율을 달리 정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가맹 관련 모든 투자금은 주식회사 코리아세븐 지정법인 계좌로 입금을 해주셔야 되고요. 영업지원금은 비용 공제전 금액으로 경영주님의 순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타입별 지원 기간이 모두 상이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경영주 수익은 장기 계약을 하게 되면 상향 적용이 됩니다. 기본 계약이 오 년인데 그 계약 자체를 처음에 뭐 칠 년이나 십 년으로 가져가게 되면 그렇게 장기 계약을 할 경우에는 당연히 이익 배분율을 더 높게 상향 적용해서 해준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담보 설정에는 부동산 근저당권으로 설정할 수 있고 현금, 이행보증보험, 질권 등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본사 세븐일레븐에 직접 임차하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타입, 공동투자형, 안정투자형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점포 임차권을 살펴보면 모두 똑같이 본부 임차 타입이기 때문에 본사가 점포 임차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B타입은 계약기간이 사 년이고요. 공동투자형은 사 년, 칠 년, 십 년 중에 하나를 택할 수가 있습니다. 안정투자형은 사 년 이상으로 계약기간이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은 이십사 시간 영업, 이십사 시간 미영업 상관없이 사십오 퍼센트로 수익 배분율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공동투자형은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할 경우에 육십 퍼센트, 이십사 시간 미영업을 할 경우에 오십 퍼센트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안정투자형은 이십사 시 영업, 미영업 상관없이 마찬가지로 사십오 퍼센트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가맹가입비를 살펴보면 가맹가입비는 동일하게 부가세 포함 칠백칠십만 원, 상품보증금 천사백만 원, 소모품 준비금 백만 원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맹보증금을 살펴보면 가맹보증금은 B타입 같은 경우는 기본 이천만 원이고요. 이천만 원 이상 플러스 알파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공동투자형은 점포 임대차 비용의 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정투자형은 B타입과 마찬가지로 이천만 원 플러스 알파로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B타입, 공동투자형, 안정투자형 모두 본부 임차이기 때문에 인테리어는 본사가 무상 지원을 하게 되고요. 집기 및 전산장비도 마찬가지로 본사 무상 지원이 되겠습니다. 합계를 살펴보면 B타입은 이천만 원 플러스 이천이백칠십만 원이 되기 때문에 사천이백칠십만 원 이상이 되겠고요. 공동투자형은 이천이백칠십만 원 플러스 점포 임대차 비용의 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안정투자형은 사천이백칠십만 원 이상이 되겠습니다. B타입하고 안정투자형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부 지원을 살펴보면 이십사 시간 운영하게 되면 지원금은 B타입과 안정투자형은 운영지원금이 지원이 되고요. 공동투자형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푸드 폐기는 점주 임차 타입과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폐기 지원, 신규 오픈점의 경우는 추가 플러스 추가로 지원이 들어간다는 거. 기타 각종 장려금, 상온 냉장상품 폐기 지원금도 경영주 임차 타입과 동일하고요. 영업지원금은 이십사 시간 영업을 했을 경우에 B타입과 공동투자형 모두 오백만 원까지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안정투자형인 경우에는 계약기간 안에 오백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이십사 시 미영업을 했을 경우 B타입과 공동투자형은 마찬가지로 사백만 원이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안정투자형일 경우에는 계약기간 안에 사백만 원까지 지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담보 설정은 B타입과 안정투자형은 이천만 원이고요. 공동투자형은 오천만 원으로 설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경영주 임차 타입과 본부 임차 타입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세븐은 타입을 한 가지씩 더 늘려놓은 것 같아요. 전체 보기를 통해서 이렇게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A타입, A 플러스, B타입, 기본 투자형, 공동투자형, 안정투자형 모두 여섯 가지 타입이 있는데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타입 차이점을 살펴보자면 가맹 타입의 기본은 임대차 계약을 경영주, 점주가 하느냐 본사가 하느냐 두 가지로 일단 나뉘어지고요. 먼저 경영주, 점주가 임차하는 경우에는 A타입, A 플러스 타입, 기본 투자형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계약 기간, 인테리어, 전기요금, 경영주 수익 배분율, 로열티만 다르고 나머지 조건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부 임차 타입을 살펴보면 B타입, 공동투자형, 안정투자형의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가맹 계약기간, 가맹 보증금, 전기요금, 경영주 수익, 그러니까 로열 수익 배분율, 담보 설정 다섯 가지만 다르고 나머지 조건은 모두 동일합니다. 이 다섯 가지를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븐일레븐도 전기요금이 완전 중단이 됐습니다. 기존 계약을 유지하고 계신 점주님들은 전기세 지원이 되겠지만 새로 재계약을 하거나 신규점을 오픈하는 경우는 새로운 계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세 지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전기세 지원을 못 받을 경우에 로열티를 얼마까지 내가 더 높여서 받아야 되는지까지 계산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빠진 내용이 있거나 더 저에게 알려주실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세븐일레븐의 가맹 타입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마트 이십사 가맹 타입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터였습니다.